23시즌 프로야구 개막한달 4월 순위진단 한번 해보죠. 이게 지금 어제까지 경기의 결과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롯데가 8연승을 하면서 1위로 올라섰어요. 근데 여기서 보셔야 될 게, 롯데도 여기서 8연승을 지금 14승 8패인데 여기서 8연승을 빼면 연승이잖아요. 8연승을 빼면 6승 8패예요. 좋은 성적이 아니었어요. 딴 구단 그런데 기아도 여기서 5연승이니까 5연승을 빼면 5승을 빼면 7승 11패예요. 좋은 성적이 아니죠. 삼성도 마찬가지예요. 예, 7승 12패. 좋은 성적이 아니죠. KT는 9연패예요. 여기서 빼면 7승 5패였어요. 예, 괜찮은 성적이죠. 나쁜 성적은 아니었죠. 근데 한화는 여전히 여기서 5연패를 빼도 6승 12패였어요. 이러나 저러나 한화는 나쁜 성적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한화는 개선의 여지가 안 보이는 팀이죠. 이렇게 보시면. 근데 딴 팀들은 모르는 거예요. 여기서 꺾이면 여기서 지금 보시면 게임차를 보셔야 되는데 1위부터 8위까지가 4게임 차예요. 예. <clears throat> 이거는 한 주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지금 8위까지는 얼마든지 뒤집힐 수가 있다. 특히 여기 4위부터 8위까지는 예, 완전히 뒤집힐 수가 있다. 예. 2, 4, 2, 3위, 1위까지도 어떤 결과에 따라서 충분히 뒤집힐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여기 또 상위권에선 더 그러고, 예. 여기 키움도 지금 연승하면 충분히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다. 하지만 지금 KT하고 특히 한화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 게, KT는 진짜 잘 버텨야 되고 부상선수 돌아올 때까지. 한화는 이건 뭐, 한화에 대해서 몇 번을 말했지만 답이 안 보이는 팀이라, 예, 이 8.5게임이 얼마나 더 5월 달에 벌어질지. 예. 진짜 전문가들이 시즌 초에 예상하기로는 이번 3위 꼴찌도 4할 승률 가까이 아니면 3할 승률이 아예 없을 거다 그렇게 예측도 했었는데, 완전히 빗나갔고, 이 진짜 하위권 빼고는 진짜 한화 빼고는 진짜 이 9개 팀이 진짜 다 각축을 벌일 수 있는 거라 KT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조금 재밌는 시즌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이 너무 동떨어진 이 팀, 특히 한화 이런 팀들 때문에 리그 수준이 떨어지는 겁니다. 진짜 솔직하게, 예, 리그 수준 떨어지는 거예요. 진짜 강등제가 확 있었으면 좋겠어 저는. 그래야 정신 차리지. 예. 이제 8개 팀으로 확 나눠, 예, 딱 잘라서 강등제 두 팀씩 강등제를 딱 해버렸으면 좋겠어 진짜. 예, 그래야 정신 차리지. 근데 이거 몇 년째 이러는지 진짜, 진짜 답도 안 나오고 안 보이고.
진짜 8위까지는 진짜 올 시즌 진짜 재밌는 게임 하겠다 이렇게 보이지만 진짜 아니잖아요. 예. 롯데도 이 연승을 계속 이어가야 그래도 이 상위권은 유지가 될 테고, 에스에스지나 엘지도 마찬가지예요. 예. 엘지가 최근 안 좋아서, 엘지는 진짜 몇 번을 봐도 감독이 약간 그런 게 있고, 엔씨는 충분히 지금 잘해주고 있는 거고, 기아, 두산, 삼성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 팀들은 투타 밸런스가 게임에 따라 지멋대로인 팀들이라, 예. 딴 팀들도 그럴 때 있지만 이 팀들은 자주 나오니까 그런 게. 예. 최근엔 잘 맞아서 기아랑 삼성이랑은 그게 잘 맞은 것도 아니죠. 예. 어떻게 운이 좋아서 승리한 것도 있고, 예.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진짜 이 팀들은, 예, 불안하죠. 예. 솔직히 불안하고, 키움도 마찬가지고요. 예. 키움은 또, 이정후가 진짜 팀의 가장 큰 원동력인 이정후가 힘을 못 쓰고 있기 때문에 팀이 전체적으로 다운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예. 그게 좀 살아나야 되는데 그거에 따라 키움은 또 어떻게 되느냐. 예. 젊은 팀이라 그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키움은. 예. 그래서 저는 우승 후보로 봤지만 지금 예상 밖에 이정후의 부진이 너무 큰데요. 예. 그래도 아직은 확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예. 케이티는 지금 불안한 게, 예. 불안한 요소들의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그래도 따라가는 거라도 대충이라도 하고 있는데, 예. 결과가 안 좋으니까. 예. 결과적으로 지금 패에서 9연패를 하고 있으니까. 한화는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얼마든지 8위까지는 올라 상위권으로 충분히 한 2, 3연승만 해도 이기고 하면 이 팀들도 막 연패하고 그러면 얼마든지 뒤집어질 수 있는 거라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팀이 잘해주길만 바라면 될 것 같은데 이 밑에 팀은 5월 달에 어떻게 되는지. 이 한화가 진짜 진짜 리그 수준을 완전히 떨어뜨리는 팀이라, 예, 걱정입니다. 예.